여러분, 지난번에 올렸던 마그네슘 영상 보셨나요? 그때 댓글이 정말 많았어요. 정말 그 시간에 먹으니까 다리에 쥐가 안 나요. 그동안 아침에 먹고 있었어요. 잠이 훨씬 잘 와요. 이런 이야기들이 쏟아졌죠. 그 중에 이런 분도 많았습니다. 선생님, 저는 마그네슘 먹고도 아직 잠이 깊게 안 와요. 뭔가 하나가 부족한 느낌이에요. 지난 마그네슘 영상에서는 마그네슘을 복용할 때 효과를 제대로 누리는 팁을 알려드렸는데 댓글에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잠 잘 자는 방법의 완성판이라고 할까요? 마그네슘의 힘을 잠으로 이어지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그동안은 몸만 편해졌다면 이번엔 머리까지 편안해지는 시간입니다. 마그네슘의 효과를 완성시키는 단 한 가지, 그건 바로 꿀입니다. 에이, 꿀이요? 그건 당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죠. 하지만 오늘 들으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마그네슘에 꿀을 더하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잠이 잘 와요. 그동안 왜 잠이 안 왔는지 그 이유가 단번에 풀립니다. 수면제 없이도 툭 하고 잠드는 밤이 옵니다. 오늘은 그 두 가지를 언제, 어떻게 먹으면 좋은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혹시 아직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마그네슘 영상을 본 뒤에 들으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고정 댓글에도 다시 링크 달아둘게요. 아무튼 오늘 이야기 꼭 끝까지 들어보세요. 특히 나는 약 안 먹고도 숙면하고 싶다. 수면제 줄이고 싶다. 밤마다 다리 쥐나 저려서 잠이 깨요. 이런 분들이라면 오늘 내용이 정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댓글도 남겨주세요. 마그네슘 영상 보고 왔다, 이어서 본다 등등 후기도 좋고 뭐라도 좋습니다. 자, 꿀 이야기에 앞서 먼저 불면의 원인을 정확히 짚고 넘어가자고요. 잠을 잘 자려면 도대체 뭘 해야 할까요? 왜 어떤 사람은 머리만 댔다 하면 바로 자고 어떤 사람은 눈을 감아도 두세 시간씩 뒤척이는 걸까요? 나는 왜 이렇게 못 자는데 쟤는 그냥 눕자마자 자냐, 이렇게 비교해 보신 적 한 번쯤 있으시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머리만 대면 바로 잠드는 사람들 있죠. 회사에서도 회의하다가 꾸벅, 버스 타면 바로 기절. 와, 잠 진짜 잘 잔다. 우린 이렇게 부러워하잖아요. 근데 그게 꼭 좋은 건 아닙니다. 그건 멜라토닌이 잘 나와서 편안하게 잠드는 게 아니라 몸이 너무 지치고 신경이 과로하다가 그냥 전원이 꺼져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 잠이 잘 오는 사람이 아니라 버틸 힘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보통 이럽니다. 금방 잠들어요. 근데 깊게 못 자요. 중간에 깨요. 아침에 일어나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낮에도 계속 피곤해요. 이건 숙면이 아니라 탈진성 수면입니다. 기절처럼 자는 거지 회복되는 잠은 아닌 거예요. 반대로 어떤 분들은 이렇죠. 누워도 잠이 안 와요. 몸은 피곤한데 뇌가 깨어있는 느낌, 눈은 감았는데 생각이 계속 돌아가요. 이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이건 몸이 지금은 밤이야, 이제 자도 돼. 이 신호를 제때 못 받는 상태입니다. 자, 그러니까 정리하면 둘 다 문제입니다. 하나는 너무 지쳐서 그냥 꺼져버리는 몸, 하나는 자야 할 시간인데도 각성 상태가 꺼지지 않는 몸. 결국 핵심은 똑같아요. 몸이, 뇌가 지금은 밤이다, 이제 쉬자, 이 신호를 받아야 하는데 그 신호가 제대로 안 돌아가는 겁니다. 그 신호를 보내주는 게 바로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입니다. 우리 많이 들어봤죠? 이 멜라토닌이 나와야 눈꺼풀이 내려가고 몸이 스스로 잠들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멜라토닌이 혼자서 생기지 않아요. 멜라토닌은 원료가 있어야 만들어지고 조건이 맞아야 나옵니다. 그 원료가 뭐냐? 바로 세로토닌입니다. 세로토닌은 낮 동안 햇빛을 쬐거나 기분 좋은 일을 할 때 몸속에서 만들어지는 행복 호르몬이에요. 낮에 세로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져야 밤에 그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면서 잘 시간입니다 라는 신호를 보내줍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어때요? 햇빛을 안 쬐고 실내에만 있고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죠. 결국 낮에 세로토닌이 잘 안 만들어지니까 밤에도 멜라토닌이 부족한 거고 지금은 밤이야, 자야 돼. 이 신호를 제대로 못 받는 거예요. 결국 불면의 진짜 뿌리는 멜라토닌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 앞단계인 세로토닌이 부족해서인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다룰 꿀과 마그네슘은 바로 이 부분을 건드려 줍니다. 그럼 세로토닌을 어떻게 만들어야 할까요? 세로토닌이 낮에 생성되는 행복 호르몬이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런데 이것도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몸속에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뇌 안으로 들어와야 그걸 재료로 세로토닌을 만들 수 있습니다. 결국 트립토판, 세로토닌, 멜라토닌 이렇게 바뀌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립토판이 뇌까지 가야 하는데 뇌로 들어가는 문이 굉장히 좁습니다. 게다가 트립토판 혼자 그 문을 쓰는 게 아니에요. 다른 아미노산들도 같은 문을 타고 들어가려 하죠. 그래서 줄이 길어요. 트립토판은 맨 뒤에서 기다리다가 자리를 못 잡고 밀려나 버립니다. 그때 등장하는 게 바로 꿀이에요. 꿀 속의 천연당이 혈당을 살짝 올려주면 줄 서 있던 다른 아미노산들이 근육 쪽으로 이동해 버리고 앞에 줄이 빠지니까 트립토판만 남게 되죠. 그 순간 트립토판이 지금이다 하고 뇌 속으로 쏙 들어갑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세로토닌이 밤이 되면 멜라토닌으로 전환되겠죠. 결국 꿀은 멜라토닌이 만들어질 수 있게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꿀에는 또 하나의 중요한 힘이 있습니다. 바로 스트레스를 잠재우는 힘이에요. 우리가 긴장하거나 걱정할 때 몸에서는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올라가는데요. 이게 높게 유지되면 세로토닌이 만들어지지 못해요. 그런데 꿀의 당분은 이 코르티솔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 정리해볼까요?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진짜 이유는 멜라토닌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 전 단계인 세로토닌이 부족하기 때문이에요. 꿀은 그 세로토닌이 잘 만들어질 수 있도록 뇌로 재료를 보내주고 몸의 긴장을 풀어주는 이중작용을 합니다. 이제 꿀 이야기를 이해하셨죠? 이제는 다시 마그네슘으로 돌아가 봅시다. 마그네슘 영상 내용 기억나시죠? 밤 9시에서 10시. 그때 마그네슘을 먹으면 흡수율이 가장 높고 몸이 스스로 휴식 모드로 전환된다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 꿀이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이 조합이 만들어내는 효과는 명확합니다. 첫째, 입면 시간이 단축되어 머릿속이 조용해지고 눈꺼풀이 빨리 무거워집니다. 둘째, 야간 각성이 줄어듭니다. 한밤중에 깨던 패턴이 점점 사라지고 깊은 잠이 이어져요. 셋째, 근육 경련이 완화됩니다. 다리 쥐나 손발 저림이 줄고 아침에 몸이 훨씬 가볍습니다. 이게 바로 꿀과 마그네슘의 진짜 시너지입니다. 이제부터는 실제로 어떻게 먹느냐, 시간, 조합, 형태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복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간부터 봅시다. 꿀과 마그네슘은 밤 9시에서 10시 사이 이때가 가장 좋습니다. 이 시간이 가장 좋은 이유는 많이 설명드렸으니 넘어갈게요. 그럼 어떤 꿀을 먹어야 할까요? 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하나는 정제꿀, 또 하나는 생꿀이에요. 정제꿀은 가열을 거치고 불순물을 제거하면서 색깔이 맑고 단맛이 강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가열 과정에서 효소와 미네랄이 파괴된다는 거예요. 그냥 설탕물이죠. 반면 생꿀은 가열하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꿀입니다. 벌집에서 바로 채취하고 필요한 효소와 아미노산이 그대로 살아있어요. 생꿀은 약간 탁하고 결정이 생기거나 향이 진할 수 있지만 그게 오히려 진짜 꿀의 특징이에요. 색은 진한 황금빛이거나 어두운 갈색에 가까운 게 좋습니다. 그러니 꿀을 고르실 땐 라벨을 잘 보세요. 그럼 꿀은 얼마나 먹을까요? 티스푼으로 한 스푼, 약 5에서 10g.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타이밍이에요. 미지근한 물 한 잔에 타서 마시면 돼요. 찬물은 피하세요. 몸의 온도를 떨어뜨리면 멜라토닌 분비가 늦어집니다. 미지근한 물이 가장 좋습니다. 이제 마그네슘을 볼 차례입니다. 마그네슘 영상에서 종류와 각 특징을 자세하게 다뤘으니까 숙면이 목표라면 가능하면 글리시네이트형을 선택하세요. 용량은 성인 기준으로 200에서 400mg 이 사이면 충분합니다. 낮에 활동이 많고 피로가 심한 분은 아침 식후 150mg, 저녁 9시 전후로 150mg 이렇게 나누면 하루 300mg이 됩니다. 하지만 단순히 잠을 위해 먹는 분은 저녁 한 번 200에서 400mg 정도면 충분합니다. 자, 꿀도 마그네슘도 선택을 했다면 이제 같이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밤 9시에 10시 사이에 미지근한 물 200ml 정도에다가 생꿀 한 티스푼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여기에 마그네슘 하나를 함께 섭취하세요. 마그네슘 분말이라면 꿀물에 함께 풀어서 마셔도 됩니다. 이게 바로 꿀과 마그네슘의 황금 조합이에요. 꿀이 들어가면 혈당이 살짝 올라가면서 트립토판이 뇌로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그 상태에서 마그네슘이 들어오면 신경이 안정되고 근육이 부드럽게 풀리죠. 이때의 느낌을 말씀드리면 눈이 스르르 감기고 생각이 조용해지며 몸이 따뜻하게 녹는 느낌이 듭니다. 이 과정이 자연스럽게 반복되면 몸은 스스로 기억합니다. 이 시간 이 조합이 오면 나는 쉰다. 그래서 매일 같은 시간대에 꾸준히 꿀과 마그네슘을 함께 섭취하면 몸이 자동으로 이완 리듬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 보세요. 밤 9시 반 미지근한 꿀물 한 잔, 그리고 마그네슘 한 알. 이제 꿀과 마그네슘 복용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정말 끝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았습니다. 바로 주의사항입니다. 꿀과 마그네슘을 먹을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흔한 실수 4가지를 중심으로 주의해야 할 점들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실수, 시간을 놓치는 경우예요. 꿀과 마그네슘은 언제 먹느냐가 절반 이상이에요. 꿀이 들어가서 세로토닌이 멜라토닌으로 바뀌는데 최소 30분 이상 걸리거든요. 마그네슘도 위에서 흡수돼서 근육과 신경에 전달되기까지 약 40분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잠자기 직전이 아니라 잠들기 1시간 전, 이 맞는 타이밍이에요. 너무 늦게 먹으면 결국 깊은 잠으로 못 들어갑니다. 두 번째 실수, 잘못된 꿀을 고르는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마트에서 100% 꿀이라고 써있는 제품을 사시죠? 그런데 그 100% 안에는 정제당이 섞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라벨에 벌꿀 함량 30% 이상 혹은 당류 첨가 이런 글씨가 보이면 그건 진짜 꿀이 아닙니다. 그런 꿀은 오히려 혈당만 올리고 세로토닌 합성을 방해해요. 라벨과 원재료명을 꼭 확인하세요. 탁하고 진한 꿀이 효과가 훨씬 좋습니다. 세 번째 실수, 마그네슘 형태를 잘못 고르는 경우입니다. 전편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모든 마그네슘이 같은 게 아닙니다. 가장 흔한 실수가 이거예요. 약국에서 마그네슘 달라니까 싼 걸 주길래 그냥 먹었어요. 그게 바로 산화 마그네슘이에요. 산화형은 흡수율이 낮고 위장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럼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죠. 마그네슘은 나랑 안 맞아요. 숙면을 위해서라면 glycinate형이 가장 좋고 그 다음이 citrate형이에요. 싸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흡수율이 높은 형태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실수, 생활 리듬을 무시하는 경우입니다. 꿀과 마그네슘이 제 역할을 하려면 몸이 리듬을 인식해야 합니다. 낮 동안 햇빛을 쬐지 않으면 세로토닌이 충분히 만들어지지 않아요. 세로토닌이 없으면 밤에 멜라토닌도 만들어지지 않죠. 그럼 꿀을 먹어도 재료가 부족해서 작동이 약합니다. 또 하루 종일 커피를 마시거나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으면 몸속 마그네슘이 계속 빠져나갑니다. 결국 이렇게 되는 거예요. 꿀도 먹고 마그네슘도 먹었는데 왜 효과가 없지? 사실은 복용이 아니라 리듬이 깨져 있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 낮엔 햇빛, 밤엔 꿀과 마그네슘, 이 두 개가 짝을 이뤄야 합니다. 이 외에도 자주 하는 실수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꿀을 너무 많이 먹는 경우, 많다고 더 좋은 게 아닙니다. 또 어떤 분은 더워서 찬물에 꿀 타서 급하게 마셔요. 이러면 흡수가 늦어지고 위가 놀라서 오히려 각성이 생깁니다. 천천히, 따뜻하게, 조용한 마음으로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네 가지만 피하셔도 꿀과 마그네슘의 효과는 2배, 3배로 달라집니다. 수면제가 아니니까 하루 이틀은 별 차이 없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3에서 5일만 지나면 몸이 바뀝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정할 부분을 짚어볼게요. 시청자분들 중 60대 이상이 많으시죠. 이 연령대는 위산이 줄어들어서 흡수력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소화가 약하고 변비도 있는 분들은 citrate형이 편합니다. 하지만 숙면이 목적이라면 glycinate형이 훨씬 좋습니다. 둘 다 위에 자극은 거의 없으니까 본인 체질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연령대는 목표가 깊은 잠이지 많은 잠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당뇨나 혈당이 걱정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꿀을 아예 빼면 세로토닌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양 조절이 중요해요. 꿀은 한 스푼이 아니라 절반 이하, 약 2에서 3g 정도만 넣으세요. 이 정도면 혈당에 큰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 세로토닌 합성에는 충분한 양입니다. 그 대신 마그네슘은 300에서 350mg으로 약간 늘립니다. 마그네슘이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 여성 갱년기 이후입니다. 호르몬 변화로 코르티솔이 올라가고 밤에 자주 깨는 현상이 많은데요. 이분들은 꿀의 양을 조금 늘리고 마그네슘은 glycinate형 250mg 전후로 꾸준히 매일 같은 시간에 드세요. 2에서 3주만 지속하면 야간 각성 횟수가 뚜렷하게 줄어요. 네 번째, 낮 동안 피로가 심한 남성입니다. 이 경우에는 마그네슘을 아침과 저녁 두 번 나누는 루틴으로 바꿉니다. 아침 식후에 citrate형 150mg, 저녁 9시경에 glycinate형 200mg 이렇게 나누면 좋습니다. 꿀은 저녁 한 스푼만 드세요. 이렇게 하면 낮에는 에너지 유지, 밤에는 숙면으로 이어지는 이중 효과가 생깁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을 자주 하거나 다리 쥐가 심한 분들입니다. 이분들은 땀을 통해 마그네슘이 빠져나가므로 총량을 400mg까지 늘려도 좋습니다. 운동 후 30분 이내에 물 한 잔과 함께 마그네슘을 먼저 드시고 자기 전엔 꿀을 추가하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 피로가 줄고 밤새 쥐나는 증상이 거의 사라질 거예요. 정리하자면 나이, 체질, 컨디션에 따라 마그네슘의 형태와 타이밍, 용량, 그리고 꿀의 진함과 양을 조금씩 조정해야 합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 제가 꿀과 마그네슘의 효과를 극대화시키는 하루 일과를 말씀드릴게요. 딱 일주일만 실천해도 몸의 리듬이 바뀌는 걸 느낄 겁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커튼을 열고 햇빛을 10분 이상 쬐어주세요. 세로토닌을 깨우는 신호예요. 숙면은 아침 햇빛에서 시작됩니다. 아침 식사 후 가능하면 검은 콩 두유 한 잔 또는 바나나 반 개를 드세요. 여기엔 트립토판이 풍부해요. 세로토닌의 원료를 준비해 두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꿀이 들어올 때 재료가 이미 준비돼 있어서 멜라토닌이 더 잘 만들어집니다. 점심 이후 오후 2시부터 3시까지 이때는 카페인을 멈춰야 합니다. 카페인은 몸속 마그네슘을 빼앗는다고 말씀드렸었죠. 이 시점 이후로는 따뜻한 물이나 허브차로 바꿔주세요. 저녁 7시경 가벼운 식사 후에 산책을 하세요. 20에서 30분이면 충분합니다. 이건 단순히 소화를 돕는 게 아니라 몸의 온도를 서서히 올려서 잠들기 전에 자연스럽게 천이 내려가게 만드는 리듬이에요. 밤 9시 반 숙면 준비 시작. 불빛을 조금 낮추고 휴대폰 화면을 멀리하세요. 블루라이트가 멜라토닌 분비를 막습니다. 가능하면 조명은 노란색이나 주황빛으로 바꾸세요. 이제 꿀 한 스푼과 마그네슘 차례입니다. 미지근한 꿀물에 glycinate, 마그네슘 한 알을 드세요. 그리고 나서 편한 자세로 앉거나 누워보세요. 이때 호흡을 4초 들이마시고 6초 내쉬기. 이 호흡은 부교감 신경을 자극해서 마그네슘이 작용하기 딱 좋은 상태를 만듭니다. 몸이 따뜻해지고 눈꺼풀이 점점 무거워집니다. 이 과정을 매일 같은 시간에 반복하세요. 같은 시간대, 같은 온도, 같은 순서. 이게 몸의 리듬을 만드는 비결이에요. 정말 잠이 안 오시는 분들이라면 이게 방법입니다. 처음엔 그냥 잠이 안 와도 하세요. 3일쯤 지나면 몸이 반응합니다.
그때부터는 억지로 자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눈이 감깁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해 볼까요? 오늘은 꿀과 마그네슘 이 두 가지로 숙면을 완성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선생님, 저는 교대 근무라 밤 9시엔 이미 일하고 있어요. 저는 저녁 8시쯤 자요. 저는 새벽 3시에 자요. 댓글 보고 많이 놀랬어요. 생각보다 많은 어르신분들이 일찍 주무시더라고요. 아무튼 모두가 하루 주기가 다르고 일하는 시간, 자는 시간이 모두 다르죠. 그래서 딱 9시에서 10시로만 외우실 필요는 없습니다. 핵심은 잠들기 1시간 전이에요. 그 시간을 기준으로 조정하시면 됩니다. 우리 몸 안에는 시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걸 생체 리듬 시계라고 부릅니다. 그 시계는 일하는 시간, 먹는 시간, 자는 시간에 따라 매일 새로 맞춰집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몇 시가 아니라 언제 잠드는가에 맞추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밤 8시에 자는 분이라면 7시쯤에 따뜻한 꿀물 한 잔과 마그네슘, 반대로 새벽 2시에 주무시는 분은 1시쯤 꿀물과 마그네슘을 드시면 됩니다. 매일 같은 패턴으로 반복되면 몸은 자동으로 반응합니다. 이 시간, 이 조합이 오면 이제 쉴 때구나. 자, 이제 모든 걸 정리해 볼게요. 시간은 달라도 순서는 같습니다. 꾸준히 반복하면 몸이 다시 리듬을 찾습니다. 수면제 없이도 자연스럽게 잠이 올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꼭 기억하세요. 꿀과 마그네슘은 약이 아닙니다. 몸이 잊고 있던 자연의 순서를 다시 돌려주는 가장 부드러운 방법입니다. 낮에는 빛으로 깨우고 밤에는 꿀과 마그네슘으로 감싸주면 몸은 그 자체로 완벽히 회복합니다. 오늘부터 한번 실천해보세요. 잠들기 1시간 전 따뜻한 꿀물에 마그네슘 한 알. 오늘도 이렇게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들으신 내용 그냥 듣고 끝내지 마시고 오늘 밤 바로 실천해보세요. 단 한 번만 해봐도 아, 이게 이런 느낌이구나 하실 겁니다. 그리고 주변 가족이나 친구분께도 이 영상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공유가 누군가의 불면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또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내과 전문의 박영민 원장이었습니다. 오늘 밤 편안하게 주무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 다시 가볍게 눈 뜨시길 바랍니다.